예, 반갑습니다. 스가랴 1장에서 6장까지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라는 제목으로 스가랴 1장에서 6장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4장 9절 말씀입니다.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예. 1차 귀환과 성전 재건 시도, 예, 성경 우리 이렇게 읽읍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에스라를 먼저 읽고 그 다음에 학개, 스가랴, 그리고 나서 에스라 5장에서 6장, 그리고 에스더서를 읽은 후에 다시 에스라 7장에서 10장까지 말씀 이렇게 통독하자고 했습니다. 학개 선지자의 외침이 있은 지 두 달여의 시간이 지난 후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귀환 공동체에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성전 건축에 대해 말씀하신 뿐 아니라 귀환 공동체의 마음속 깊이 자리하고 있는 불안감에 대한 위로도 주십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온 그들이 직접 목도한 예루살렘의 비폐한 상황은 그들에게 좌절과 절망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들에게 시온성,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꿈은 요원하게만 보였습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현실을 넘어선 꿈의 가능성을 보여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성전 재건을 이끄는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며 격려해 주십니다. 이어지는 하나님의 심판 선언은 경계와 긴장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입니다. 예를 들어 스가랴 5장에 등장하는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과 에바 속에 있는 여인의 환상, 네 병거로 주위의 대적을 물리치고 여호수아에게 면류관을 씌워주는 환상 등은 성전 재건을 통해 귀환 공동체의 마음을 다시 일으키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동시대에 하나님께서 귀환 공동체에게 보내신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의 사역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학개 선지자는 주로 권면을 하고 스가랴 선지자는 격려를 합니다. 학개 선지자의 글이 구체적이라면 스가랴 선지자의 글은 추상적입니다. 학개 선지자의 글이 간결하다면 스가랴 선지자의 글은 자세합니다. 학개 선지자의 관심이 현재적이라면 스가랴 선지자는 미래적입니다. 학개 선지자는 참여하라고 권면한다면 스가랴 선지자는 용기를 내라고 격려합니다. 학개 선지자는 행동을 독려하고 스가랴 선지자는 비전을 제시합니다. 예. 비교한 표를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 왼쪽, 예, 제가 봤을 때 왼쪽입니다. 권면, 스가랴, 격려, 좀 더 구체적, 간결하게 현재적 관심사 참여하라, 좀 나이든 행동주의자. 옆에 스가랴, 격려, 조금 추상적, 멀리 전개된 미래적 관심사, 용기를 내라, 좀 더 젊은 비전, 사랑. 예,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절망스러운 현실 앞에 선 귀한 공동체에게 친히 성곽이 되어 주겠다고 말씀하시며 소망과 비전을 제시해 주십니다. 예, 스가랴 1장에서 6장까지의 포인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귀한 공동체에게 학개 선지자를 보내신 지 2개월 만에 스가랴 선지자도 보내주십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처음 임할 때가 다리오 왕 2년 6월 1일이었고 스가랴 선지자에게 처음 임한 때는 다리오 왕 2년 8월이므로 스가랴 선지자는 학개 선지자가 활동한 지 2개월 후부터 귀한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귀한 공동체의 조상들의 과거 모습을 상기시키십니다. 귀한 공동체의 조상들은 레위기 26장에 따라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처벌로 3단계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귀한 공동체에게 그들이 살아야 할 방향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귀한 공동체에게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사실을 강조하시기 위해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하시며 내게로 돌아오라고 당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말씀과 동일한 메시지, 말씀이십니다.
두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예루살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측량줄을 가진 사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8가지 환상 가운데 세 번째 환상은 측량줄을 가진 사람 환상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영화롭게 하실 것을 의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예루살렘에 다시 사람과 가축들이 많아지고 안전한 성읍이 될 것이라는 위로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사실이 감동적인 이유는 과거 예루살렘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라보며 한없이 울던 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예, 훗날 느헤미야가 와서 성벽을 쌓고 나면 두로 상인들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왕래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두로 상인뿐만 아니라 근동 지역에 있는 많은 레반트 지역에 있는 자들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예. 측량줄 환상 외에도 8가지 환상 이야기해드리면, 첫째는 화석류 나무 사이에 말탄 자들의 환상, 두 번째는 네 개의 뿔과 대장장이 4명의 환상, 세 번째 측량줄을 가진 사람 환상, 넷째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정결케 되는 환상, 다섯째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 환상, 그리고 다음은 심판을 상징하는 세 가지 환상입니다. 여섯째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 일곱째 에바 속의 여인 환상, 여덟째 네 병거 환상입니다. 위로를 상징하는 다섯 가지 환상 가운데 첫 번째 환상인 화석류나무 사이의 말탄 자들의 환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가랴 1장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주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예. 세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꾸짖으시고 죄인의 모습으로 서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네 번째 환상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정결케 되는 환상입니다. 이 환상은 여호수아의 죄가 정결케 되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됨을 의미했습니다. 먼저 스가랴 선지자에게 더러운 옷을 입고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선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는 성전 재건을 중단하고 영적으로 나태하며 하나님을 잃어버린 백성들의 대표로서 또는 개인의 범죄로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다시 정결하게 하시고 사명을 맡기십니다. 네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주신 다섯 번째 환상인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 환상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주실 능력을 의미합니다. 다섯 번째 환상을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십니다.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 환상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능력 주심을 의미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획한 일을 이루시고자 특별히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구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며 스룹바벨에게 환상의 내용을 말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스룹바벨에게 성전 재건을 끝까지 이루어낼 것을 촉구하십니다. 이는 1차 귀환의 지도자인 스룹바벨이 성전 재건의 시작부터 끝까지 책임질 것과 성전 재건이 완성되는 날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가랴 선지자가 환상으로 본 두 감람나무는 곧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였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는 장차 싹이 날 메시아의 예표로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면류관을 씌워주십니다. 다섯 개의 환상이 위로를 상징했다면 이제 남은 세 개의 환상은 심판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여섯 번째 환상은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으로 개인들의 죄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환상입니다. 하나님의 복과 저주의 말씀을 기록한 율법책 두루마리가 펼쳐진 채로 날아가는 모습은 곧 이 말 하나님의 심판을 뜻합니다. 계속해서 주신 일곱 번째 환상은 에밧 속의 여인 환상입니다. 이는 민족의 죄악이 제거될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어지는 여덟 번째 환상은 네 병거 환상으로 이는 하나님의 심판이 열방에 임할 것을 의미했습니다. 붉은 말, 검은 말, 흰 말, 얼룩지고 건장한 말이 끄는 네 병거가 사방 온 땅으로 두루다니며 하나님의 심판을 시행할 것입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왕의 면류관을 씌워주십니다. 마치 8개의 환상의 결론처럼 거행되는 여호수아의 대관식입니다. 이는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예표한 것입니다. 장차 곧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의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성전이 건축될 것입니다.
주변 이웃들의 여러 가지 방해 공작과 그들의 처음 열정이 사라짐으로 인해 성전을 건축하겠다는 마음이 귀환 공동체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렇게 무기력하게 성전 재건을 중단하고 있던 귀환 공동체에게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여러 환상을 보여주시며 격려하셨습니다. 병거를 사방으로 흩어진 아직 다른 나라에서 돌아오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향으로 데리고 오겠다는 환상으로 마지막으로 보여주시면서 고국에서부터 먼 이국에서까지 성전 재건을 돕는 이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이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무기력해가는 귀환 공동체에게 함께 가자고 손 내미시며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건축하려는 성전은 제사장 나라를 다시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는 예루살렘을 넘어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덟째 환상으로 보여주신 네 병거는 그 뜻을 알리기 위해 사방으로 퍼져가는 모습을 상징했던 것입니다. 네 병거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확장과 함께 여전히 돌아오기를 두려워하는 사방에 흩어진 남유다 백성들의 귀환을 견인하려는 뜻도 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온 세계로 확장되는 비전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재건하는 예루살렘 성전은 온 인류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비전이 꿈틀거리는 새싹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면류관을 씌워주신 이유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기적이 들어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튼튼한 밑바탕 위에 세워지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복과 은혜가 넘치는 믿음 생활 되길 소망합니다. 성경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